자, 반갑습니다. 연말이 다가오니까 성탄절이 생각이 납니다. 성탄절이 오게 되면은 이제 꽃집에서 여러가지 상품들, christmas 용품이라든가 아니면 christmas 꽃을 대체할 수 있는 것들로 많이 판매를 하고, 아무래도 겨울철이니까 녹색식물, 관엽수라든가 이런 소형 식물들이 판매율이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럴 때 이제 대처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시즌 상품이라고 해서 christmas 용품, 크리스마스를 겨냥해서 판매를 하시게 되면 좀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많이 갖고 있어요. 대중적으로 일반 꽃집에서 판매를 할 수 있는 christmas 식물이라고 하면은 포인세치아라든가 천냥금이라든가 이렇게 열매가 빨갛게 익어가는 그런 식물이나 아니면 잎이 빨갛게 물들어 있는 포인세치아, 대표적인 꽃이죠. 가장 많이 팔리는 시점이 지금이 아닐까 싶습니다. 포인세치아는 실제적으로 동결했을 때 야외에서 키우게 되면은 얼어 죽습니다. 이제 최하 온도가 한 10도씨 정도 이렇게 유지가 되어야 되고요. 겨울꽃이라고 해서, 겨울식물이라고 해서 이것이 이제 월동이 된다, 이렇게 또 추운 데서 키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사무실이나 이런 데서 난방이 안 되는 공간이라면 아무래도 죽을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따뜻하게 실내에서 키울 수 있도록 그렇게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이제 christmas 장식을 하기 위해서 실내에서 많은 것들을 이제 표현을 하는데, 대표적인 것이 트리 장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가 이제 트리 장식을 지금까지 많이 하면서 지금 저희는 이제 실내를 장식하는 그런 트리 장식을 하기 위해서는 보통은 이제 11월 달에 이제 장식이 얼추 다 끝났습니다. 11월 달에 다 마무리 짓고 12월이 지나고 나면은 이제 트리를 다시 철거하는 그런 작업들이 이루어지는데요. 이번에는 <laughs> 물량이 잘 안 들어와서 참 곤욕을 치렀습니다. 주문 시간과 주문 물량, 오너먼트 선택부터 해서 참 어려운 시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코로나 초기에 행사도 많이 축소되고 해서 트리 장식이 거의 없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지금은 그래도 이제 일정 부분 이제 해소되어 가지고 트리 장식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백화점, 관공서, 그리고 모든 이제 업장에, 영업장에 트리 장식이 한 개쯤은 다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트리 장식은 이제 보통 한 세 가지 종류로 분류할 수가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거는 이제 솔트리라고 그러죠. 소나무 잎하고 동일하게 만들어져서 이제 트리를 만드는 그런 작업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솔트리 이제 스카치에서 PE를 좀 더 이제 부각시킨 그 인조인데요. 재질이 조금 다른 시각적인 효과가 있는 그런 트리고, 그리고 대표적으로 이제 또 다른 걸로 표현을 하자면 그거 눈추리죠. 눈을 덮은 듯한 그런 화이트 트리라고 합니다. 저희가 보통 선택하는 거는 일단은 솔잎 트리와 그리고 눈추리, 그 다음에 그거죠. PE 트리라고 하죠. 보통은 분류를 할 때 일반적인 거, 그리고 색다른 거, 그 다음에 고급스러운 거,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한층 더 올라가게 되면은 좀 더 이제 고급스러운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전체가 PE 트리로 해서 이제 고무 재질 그런 트리들이 있고요. 그리고 바닥서부터 해서 이제 좀 더 고급스러운 거, 아예 프레임을 짜서 디자인을 만들어 버리죠. 그래서 무대 장식이라고 하는 그런 프레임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나머지는 잎에 달리는 오너먼트입니다. 오너먼트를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에 따라서 플라워 디자이너들이 그게 맞춰갖고 디자인을 하는 것인데, 요즘은 워낙에 이제 다양하게 오너먼트들이 많이 있고 각양각색의 디자인들을 많이 표현하기 때문에 가장 일반적인 거, 우리는 대중적인 거를 추구하기 때문에 대중적인 알뜰형, 보통은 이제 저가형이라고 그러죠. 그런 저가형부터 해서 고급형, 최고급형, 그리고 디자이너형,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플라워에도 무슨 이제 누구 플로리스트, 그리고 조경공사라든가 뭐 이런 데도 누구 하는 이름을 더 붙이는데요. 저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우리만의 색깔로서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는 것이 좋은 거 아닌가 싶어요. 트리 장식을 하면서 많은 어려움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어려움이 색깔 내기입니다. 색깔. 그냥 전구만 붙였을 때 이제 웜색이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노란 전구색이 따뜻한 느낌을 준다면, 백색을 띠는 LED 색깔이죠. 좀 더 밝고 이제 화이트한 느낌을 주는 그런 색깔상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단 전구 선택에 있어 가지고 조명이 상당히, 실내 인테리어의 조명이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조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전체적인 분위기와 그리고 온도와 체감, 느낌, 그것이 사람을 시각적으로 느낄 때 좀 달라지는 부분이 충분하게 있기 때문에 트리 장식도 마찬가지로 오너먼트의 불빛이 어떠냐에 따라서 핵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물량 공급을 할 때도 일단은 나무가 우선이 되고, 그 다음에 전구가 형성이 되고 나면 그 뒤에 오너먼트가 만들어지는 거죠. 오너먼트가 만들어지고 나면은 그 바닥, 그 트리 장식의 바닥 장식이 들어가는 거예요. 바닥 장식은 이제 무대 장식으로 해서 한 층을 올리면서 트리를 부각시켜주는 그런 느낌을 주는 것과, 그리고 그 옆에 인형이라든가 솜, 그리고 바닥 재질, 그 다음에 원목 하면서 여러 가지 형태로서 형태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부터는 장식의 자유 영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디자인을 어떻게 뽑느냐에 따라서 전체적인 트리의 분위기가 달라지고, 눈이면 솜을 갖고 이제 눈을 표현하듯이 오너먼트는 나무에 달려있는 이제 소원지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는 이번에 형성할 때는 이제 오너먼트 색깔을 통일시키거나 아니면 형태를 변형시키거나, 그리고 글자를 넣거나, 그리고 여러 가지 형태들이 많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저희도 외국적인 사례라든가 이제 아무래도 미국이나 영국이나 이런 데는 성탄절이 상당히 거대하게 이루어지잖아요. 그런 것들을 매년 이렇게 참고를 하면서 거기서 힌트를 얻는 거죠. 그리고 이벤트성 있는 이 시즌 상품들 같은 경우에는 딱 예약제로 이게 이루어지면서 딱 시즌별로 딱 형성하기 때문에 지금같이 플라워 매장 내에서 손님을 많이 못 받을 때 이런 크리스마스 트리로서 좀 더 대처할 수 있지 않나. 지금은 야외 활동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실내에서 어떻게 장식하고 가족들하고 같이 보낼 수 있는 시간, 그런데 그 가족들하고 보내는 시간에 공간을 어떻게 꾸미느냐, 그리고 지금 시기에 어떻게 하느냐가 가장 관건이 아닐까 싶어요. 봄이 되면은 이제 식물 장식으로서 실내를 많이 꾸미지만, 겨울이 되면은 이제 파티라든가 그 야외에서 파티를 못 하기 때문에 실내에서 파티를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문화가 조금씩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문화가 많이 달라지고 있다. 그러면 그 달라지는 문화에 맞춰서 저희 플라워 쪽에 있는 종사자들도 그렇게 발맞추어서 이동할 수가 있어야 되고, 그렇게 발맞춰서 이동할 때 어떤 컨셉으로 가느냐, 내가 추구하는 컨셉은 무엇인가, 그리고 디자인을 할 때 무엇이 정답이다 라는 건 없지만, 그래도 이번 크리스마스에 맞춰서 이런 여러 가지 디자인들을 꾸미면은 상당한 효과가 있겠죠. 그리고 예산에 맞게끔, 그 소비자가 지출할 수 있는 예산, 그리고 그 예산에서 금액이 형성이 되는 것이고, 그 형성에 맞게끔 또 재료 수급이 돼야 되고, 그 재료 수급이 됐을 때 그 재료로서 충분히 디자인을 뽑을 수 있는 여력을 형성할 수 있는 것이, 그것이 크리스마스 이벤트 트리 장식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트리를 시중에서 판매하는 걸로 이렇게 꾸밀 수 있겠지만은 아무래도 저희 같은 디자이너들 같은 경우에는 재료를 어떻게 공급받을 것이며 그것을 어떻게 유통시킬 것이며 유통받은 것을 어떻게 디자인으로 뽑아낼 것인가. 그러니까 쉽게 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재료 수급이 딱 시즌이 형성되고 나면은 재료 수급이 상당히 어려워요. 이게 중국에서 물량이 들어오고 이 물량이 들어와서 요거를 유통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유통상에서 이제 물량을 미리 확보해 놓죠. 유통상들도 이번 코로나 시국에 이제 많이 유통을 시키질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잘 검토해 보시고 이제 시즌성 판매를 할 때도 고객들한테 이제 미리미리 선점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겠나. 어려운 시기에 이런 걸 같이 하게 되면 꽃집에서 이제 좀 더 이제 매출을 증대시킬 수 있는 그런 효과도 있고, 그리고 가정집에서 소비자분들은 좀 더 합리적인 금액에 이제 제공받을 수가 있으니까. 요즘 인터넷으로도 많은 것들을 살 수가 있잖아요. 인터넷에서 살 때도 요런 거, 크리스마스 트리는 요런 PE 트리 그리고 솔 트리. 그러니까 가장 저렴한 게 스카치 트리라고 하는데, 이 스카치는 이것도 볼륨이 있고 없고 차이에서 나무의 형태가 완전히 달라져요. 스카치도 근데 볼륨이 없는 거는 정말로 뼈다귀만 있는 트리처럼 그렇게 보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스카치도 이제 조금 이제 생각하고 재고가 막 만들어진 거는 정말로 빵빵해요. 이게 탁 폈을 때 좀 예쁘게 나옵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스카치에서 PE를 결합해서 스카치 플러스 PE 트리라고 하는 그런 이제 잣나무 트리라고 하거든요. 잣나무 트리를 형성했을 때는 또 거기서 색감이 또 두 층으로 나눠져요. 그래서 나무 형태에 따라서 그렇게 유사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것을 만들었을 때 어떻게 형성되느냐, 그리고 그걸 예상했을 때 우리 집에 어떤 나무를 만들어 가지고 더 예쁘게 형성할 수가 있느냐, 그거를 준비하신다면 집에서 꾸밀 때도 이렇게 요거를 알고 나서 꾸미면은 좀 더 예쁘게 형성을 할 것이고, 요것을 모르고 한다면 그냥 완성되어 있는 거를 그냥 사갖고 와야 되는데 그냥 개성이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우리 집에 나만의 스타일로 이번 연도 2021년에 마무리를 짓는 해인데 그래도 기분 좋게 좀 마무리를 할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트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에도 크리스마스에 맞춰 가지고 좀 더 이제 다양하게 형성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나요? <laughs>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